예, 다음은 국립금오공과대학교의 역할과 지원 방향에 대해서 권오형 산학협력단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감사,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laughs> 네, 에, 금오공과대학교 산학협력단장을 맡고 있는 권오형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근 한 시간 동안 제가 뒤를 돌아보니까 되게 집중해서 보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학생들은 이 시간에 졸거든요. <laughs> 근데 확실히, 예, 연세가 있으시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빨리 켜주세요. 네, 아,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지역산업 미래에 대한 대학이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관한 내용입니다. 아, 실은 좀 인트로를 말씀드리자면 이제 이십 일 남은 우리 곽-, 고장 총장님께서 아, 지역대학이 어떻게 있어야 할지, 예, 지역과 어떻게 같이 가야 할지에 대한 철학을 말씀 주셨던 것으로 이 자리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아마 아, 케이스타 이백 동맹, 산업동맹 협약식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그 배경에 맞춰서 말씀드리자면 결국 지역대학이 지역 산업과 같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명제가 이제 일반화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아, 이렇습니다. 에, 구미 지역 제조산업 현황이라든지 주요 과제, 에, 그 다음에 대학의 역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아, 추진하고 있는 라이즈 사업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또 여기 많은 대표님들 와, 와 계신데요. 실제로 대학 기업이 필요로 한 부분, 대학이 어떤 것들을 서포트할 수 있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어, 구미 지역의 제조산업의 현황을 보시게 되면 다소 제조, 제조업의 가동률이 높아졌지만 여전히, 예, 예, 크게 증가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표 매출, 매출의 목표치라든지 영업이익 목표, 목표도 크게 달성하지 못할 것이다라고 하는 예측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이러한 매출 증대 애로 요인은 내수시장이 침체되고 있는 부분, 수출 시장의 경기 둔화, 뭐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저희들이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구미 지역의 제조산업의 어떤 애로사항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이천십팔 년, 이십일 년, 이십삼 년, 이십오 년 이렇게 조사를 해봤더니 어, 역시 인력 수급이 가장 큰 문제이고 또한 연구개발, 새로운 연구개발에 대한 니즈가 상당히 높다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파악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도에 특히 인력 수급, 잘 아시다시피 젊, 젊은 청년들이 이제 지역을 떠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에서 좋은 인력들을 참 뽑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에, 이러한 관점에서 구미 제조기업의 핵심 과제가 역시 시, 시장 진출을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거 어떻게 우리가 이겨낼 것인지, 또, 어, 신산업으로의 전환, 아, 그리고 핵심 인력 확보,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에, 과제다. 아, 이 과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역시 좀 반대되는 내용이긴 하지만 연구개발 투자도 좀 더 어려운 상태에서 투자를 더 확대해야 된다. 새로운, 어, 산업을 동력을 할-, 발굴해야 된다. 디엑스, 디지털 전환 가속화해야 되고 인력 지원 체계를 강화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들 수가 있고, 결국 이런 것들은 저희 대학이 일정 부분 역할을 맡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의 역할을 보시게 되면 산학의 협력으로 지역 산업과 산업의 혁신과 지속 성장을 이끄는 핵심 플랫폼이 돼야 되겠다. 아까 말씀드렸던 제 박우상 총장님께 말씀, 말씀 주셨던 케이스타 이백 어떤 프로젝트를 개념을 보게 되면, 아, 기업과 대학이 산학 동맹으로 이루어져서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모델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대학은 기술을 공급하고 인력을 양성해서 제공하고 또한 여러 가지 자원을 연결해서 어떤 플랫폼의 역할을 통해서 기업에 다, 다양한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역할을 수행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한 관점에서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올해 오월부터 저희가 오 년간 라이즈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예, 라이즈 사업은, 어, 지역혁신, 죄송합니다. 지역혁신 중심 대학 지원 체제라고 해서 Regional Innovation System Education이라고 하는 영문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오월부터 오 년간 시행하고요. 아, 올해 국립금오공과대학교는 약 구십오 점 팔억 원의 예산을 확보하였습니다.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에, 청년 창업과 창업기업의 발전을, 에, 지원하고 있는 아이디어 창업밸리, 저희가 사업명은 경북 서부권 창업 메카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에, 사업명인데요. 금액 이십억 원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특화산업 scale-up이라고 하는 단위과제는 반도체 방산 특화 분야를, 아, 키우겠다라고 하는, 아, 사업명을 가지고 있고요. 이십억 원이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지역성장혁신랩이라고 하는 것은 전 산업 분야에 걸쳐서 지역성장혁신 솔루션 허브를 제공하겠다라고 하는 저희 사업명으로 십오억 원이 매칭이 되어 있고요. 메가버시티 연합대학이라고, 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경, 경운대, 구미대, 국립금오공과대학교가 연합대학을 만들어서 외국인을 유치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각 대학이, 에, 내년부터 사십 명씩, 에, 외국인 유학생들을 받아서 졸업시킨 다음에 지역 기업에 정주시킬 수 있는, 에, 그러한 프로젝트입니다. 십오억 원이 배정이 되어 있고요. 또한 특성화 대학이라고 해서 그럼 너네 대학이 미래를 위해서 어떤 학문 분야를 중심적으로 발굴할 것이냐라고 하는, 에, 내용인데요. 저희는 로봇 특성화 대학, 로봇 분야를 좀 더 키워보겠다라고 해서 십억 원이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구미시가 요청하고 있는 케이유씨티 사업은 반도체 방산 분야의 인재 양성과 알앤디입니다. 그래서, 어, 기업체 재, 직원들의 재교육, 그다음에 고등학교 학생들에 대한 교육, 이러한, 어, 인재 양성 파-, 파트가 가동 중에 있고 알앤디 사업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저희 라이즈 사업단의 비전은 경북 서부권 지역과 산업을 선도하는 라이즈 대학입니다. 그래서, 어, 살고 싶은 경북 서부권, 또 저희 대학 입장에서는 가고 싶은 특성화 대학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현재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어, 오늘 뭐 대표님들 많이 와 계시기 때문에 기업 지원 프로그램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또 대표님들께서 아, 내가 우리 기업에 맞는 사업은 이런 건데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에서, 아, 프로그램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유료 가족회사인데요. 갑자기 돈을 내라 하니까 부담스러운데요. 이미 삼 년 전부터, 어, 정부는 가족회사라고 하는 것이 단순하게 이름만 올려놓은 형식상의 가족회사가 아니라 실제로 워킹하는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가족회사 운영이 바람직하다라고 삼 년 전부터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링크 삼 점 영에서부터 유료 가족회사 제도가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연회비가, 아, 무료인 경우는 이제, 아, 죄송합니다. 무료인 경우에는 예전에 가족회사 그대로이고요. 일 년에 오십만 원, 에, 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내는, 에, 유료 가족기업입니다. 그래서 대학과 기업이 지속적으로 밀접하게 협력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이상의 리워드를 저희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기술 지도만 해도 한 아이템당 제가 한 이백만 원 정도의 기술 지도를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지원하고 있고, 공용 장비 활용비 할인이라든지 컴퓨팅 센터 자원 활용, 그다음에 산업공동기술개발 과제에 가점을 주는 부분, 예, 재직자 교육도 할인하고요. 다양한 저희 학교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예, 특혜를 제공하고는 있습니다. 이러한 유료 가족 회사들이 가질 수 있는 가장 뭐, 어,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어떤 리워드 중에 하나가 아이케어 삼육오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기업체가 성장 단계에 맞게 분야별로 전문가가 기술이라든지 기술 지도, 그다음에 특허 분석, 법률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당 백, 이백만 원의 지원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들께서 참여해서, 또는 교수가 아니더라도 기업의 전문가가 참여해서 단기, 뭐 학기 중에, 방학 중에도 이렇게 지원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에, 특허 분석이라든지 해외 시장 개척, 법률 노무 이런 부분도 저희가 전문가를 매칭해서 지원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산업공동기술개발 과제입니다. 아, 지금 현재 모든 과제가 수행 중에 있습니다. 에, 원래 케이유씨 프로젝트에서 반도체 방산의 일곱 개 과제가 진행 중에 있고요. 초기 창업자를 위해서 여섯 개 과제가 이미, 예, 어, 수행 중에 있습니다. 앵커 기업형 반도체라고 그래서 좀 큰, 어, 기업체 반도체에 저희가, 어, 과제수 일억 오천만 원에서 네 개를 오픈했습니다만 다, 예, 수행 중이진 않고요. 방산소부장, 에이아이 로봇 특성화 관련 분야에도 과제가 책정되어 있고, 혁신랩 프로젝트에서 산업 전 분야에 걸친 프로젝트가 약 열아홉 개 정도 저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 원래 이 과제들은 다 선정이 완료가 돼서 현재 서른여덟 개 과제, 약 십육억 원 정도의 과제가 현재 수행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과제는 내년 삼월에 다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역점을 두고 있는 것이 경북형 국방혁신단이라고 하는 지디아이유 사업입니다. 디아이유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Defense Innovation Unit라고 해서 방산혁신단인데요. 아, 무슨 말씀이냐면 군과 민간 사이에서는 이격이 되게 심합니다. 아, 근데 군이 가지고 있는 소요 요소를 우리가 잘 모르거든요. 군은 예, 비밀 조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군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 파악해서 민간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을 빨리 군에 납품할 수 있도록 매칭을 해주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은 G가 경북일 수도 있고 또 구미일 수도 있는데요. 예, 우리나라에서는 처음 저희가 실시하는 사업으로 많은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fast track으로 민간이 가지고 있는 기술을 군의 소요와 맞추어 가지고 빨리 납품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갖춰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성장혁신 랩 삼십이라고 하는 것을 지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그 기업체가 한 분의 연구자하고의 교류도 할 수 있지만 어, 분야가 서로 다른 분야의 교수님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연구 그룹핑을 통해서 서로 다른 분야의 교수님들이 네다섯 분이 모여서 그룹핑을 하고, 이 그룹핑이 된 교수님들은 물론 이제 연구개발도 하시지만 기업체하고 매칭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이 집단 지도 체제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모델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팔 대 구미시에서 하고 있는 팔 대 주력 산업에 각각 해당하는 어, 랩을 구성하려고 하고 있고요. 올해 다섯 개가 선정이 됐는데요. 최종적으로 서른 개 정도의 랩을 구성해서 어, 기술 개발과 연구개발 그리고 기업 지원까지 동시에 추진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슈퍼컴퓨팅 활용 기업 지원 사업입니다. 어, 오늘 시장님 안 오셨는데 구미시랑 어, 경상북도가 이십억 원을 지원해 주셔가지고 어, 저희 학교에 슈퍼컴퓨팅 센터가 어, 작년 시월에 에, 개소식을 했습니다. 현재 운영 중에 있고요. 저희 슈퍼컴퓨팅 센터의 기본은 기업체 지원입니다. 연구개발이 주목적이 아니라 여기 계신 기업체들의 니즈를 받아서 수행할 수 있는 것이 에, 목적입니다. 그래서 구미시하고 경상북도가 추-, 어, 출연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가 씨피유, 지피유를 가지고 있고 엔비디아 에이치 백팔 장 정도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데요. 어, 현재, 어, 기업체 니즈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 이런 부분에 대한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어, 연락을 주시면 저희 교수님들께서 충분히 서포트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재직자 교육입니다. 아, 케이유씨티 사업 일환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구미의 반도체 방산 분야의 중견 중소기업의 수요 맞춤형 교육을 현재 지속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글로벌 지원화 사-, 사-, 사업화 지원도 하고 있는데요. 아이에스오 인증이라든지 글로벌 마케팅도 현재 공고가 나갔고, 제가 어제 보고 듣기로는 한 여덟 개 기업인가가 현재 신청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남은 것 같은데요. 어, 예산은 좀 충분히 있어서 기업체분들이 희망하신 분들이 있으면 저희 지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간이 조금 늦어도 예, 추가적으로 <laughs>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어, 저희 그 경상북도가 RISE 사업을 공고한 다음에 이게 선정을 했는데요. 돈이 남았나 봅니다. 남아서 추가 공모를 또 했어요. 그래서 당초 그냥 줬으면 좋았는데 다시 추가 공모를 해가지고 저희가 어, 방위 알앤디 스핀온이라고 하는 과제하고 대학주도 에이엑스라고 하는 두 개의 과제가 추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각각 십억 원의 예산이고요. 오 년간이니까 오십억, 각각 오십억, 백억 정도 예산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spin-on이라고 하는 것은 민간 기술을 군에 적용시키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지디아이하고 연계가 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민간이 가진 기술을 군에서 필요로 하는 제품과 연계시켜서 빨리 납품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들을 하고자 하는 것이고, 거기에 따른 알앤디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어, 소부장에 관련된 국방 관련된 기술들에 대한 사업을 지원할 계획인데요. 안타깝게도 이 사업은 십이월, 일월, 이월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사업 기간이. 그러니까 사실은 알앤디를 삼 개월 한다는 건 사실은 뭐 넌센스인데요. 다만 어쨌든 지자체에서 이렇게 예산을 주어줬고 기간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뭔가 기업체에서 좀 진행이 되고 있고 곧 결과가 나올 만한 일들이 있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여기에 좀 태워서 지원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학주도 에이엑스도 마찬가지입니다. digital transformation을 하고자 하는, 에이아이 transformation 하고자 하는 기업들 또는 사-, 제품 설계 뭐 이런 분들에 대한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에, 이 사업에 에, 저, 에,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 개월인데요. 지금 저희가, 아, 어? 이게 마지막이네요. 네. 어, 저희가 이게 내일 아마 수요조사가 나갈 겁니다. 그러면 두 장짜리 수요조사를 적어주시게 되면 저희가 가점도 드리고요. 그리고 십일월 사일까지 수요조사를 받은 이후에 오일 날 저희가 사업 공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일월 중순에 계획서를 받고 평가해서 십이월 일일부터 스타트할 수 있도록, 그래서 삼 개월간 저희가 서-, 에, 지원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스핀온 과제는, 방산 과제는 삼 개월에 저희가 육천만 원을 지원하는 사업을 생각하고 있고요. 대학주도 에이엑스는 일반 과제는 사천만 원, 또는 소프트웨어 기업과 제조기업이 같이 하는 이인 삼각 과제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팔천만 원으로 예산을 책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방위산업의 여덟 개 과제, 그다음에 에이엑스의 여덟 개 과제를, 어, 준비 중인데요. 아마 오늘 처음 들으실 거고요. 기업체 대표님께서 아마 오늘 가장 먼저 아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좀 시간이 촉박하지만 조금 생각이 있으신, 어, 대표님들께서는 적극 저희들 좀 문을 두드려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라이저 사업단의 홈페이지가 십일월 삼일 날 오픈됩니다.
라이즈 점 금오 점 에이씨 점 케이알입니다. 그리고 오늘 오신 분들은 저희 사업단에서 일괄적으로 사업에 대한 안내를 다시 이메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라이즈 사업단에서는, 어, 저희 총장님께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지역 기업과 함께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좀 더욱더 적극 모색할 계획이고요. 이러한 사업을 통해서, 어, 지역 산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대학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발표해 주신 권호, 권오형 단장님 감사합니다. 예.